아, 오른쪽 자리 너무 좋아요. 오른쪽 자리 잘 걸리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맞아요. 굳이 근데 bionic 안 해도 돼. mechanic만 주구장창 운영 파면서 해도 돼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뭐 mechanic 뭐 구리다 구리다 하지만 그걸 계속 운영적으로 파다 보면 다양한 길이 있다는 점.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그렇죠. 약간 뭉친 데다가 dragoon이 약간 좀 질겨가지고 잘 안 죽는데 히드라는 이제 두 방 치면 뒤지죠. 그만큼 이제 얇기 때문에 splash 영향 좀 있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늘 하던 대로 버리는 생더블 갑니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이게 또 치즈가 쉽지 않을 것이야. 어? 이 분 이십 초에 왔죠. 이러면 십삼 서치 센터 같은데 일단은 아 센터가 아니고 세로. 혹시 모르니까 센터를 한번 끌려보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한번 끌나요? 팩토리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빠 아니지?
You've not enough minerals. You've not enough minerals.
자, 치즈 어떻게 하나 볼까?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무조건 오는데 치즈. 벌써부터? 이건 아니죠. 질럿인데요. 어, 이 손해입니다. 이러면 벌써 끓는 게 아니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하. 아, 아하하. 아. 썩은 치즈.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호랑이 빡세지. 아하하. 빡세지. 야, one gate 막히면 어떡해, 친구야. 이래 엉성하게 오면 안 된다고. 요놈아. 치즈 실력 좀 더 키워. 말이 오겠지 뭐. 고양가 아이가. 아유, 그래 단순하게 하면 어떡해. 응? 논하게 단순하게. <laughs> 아, one gate 생는 또 못 죽여? 세로에서? <laughs> 너희 열등감 내가 회수해서 가져갈게. 아, 남들 다 아는 치즈러시 왜 안 되냐고. 아? 남들 다 하곤 다 하고 있는데. 한번 구멍을 해볼까요? 남들은 이미 치즈러시 하고 그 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다음 문제 풀고 있는데 아직 첫 번째 문제도 해결하지 못했네요. 응?
볼까요? 아, 얘 했던 애 같은데? 내가 그, 내 일기장에 그 박제된 애 같은데. 얘 그대로네, 이제. 변한 게 없네. 마린은 안 찍고 어떻게 치즈가 된단 말이고, 도대체. 설마 여기서 끓는 거 아니지? 아, <laughs> 박살난 치즈! <laughs> 심지어 여덟 개야. 누가 있다고 하래. 뭐하나요, 지금? 뭐하나요? 마린 세 방 치면 뒤진다고. <laughs> 이러고 벌써 계속 찍어? 마린 다섯 개? 너 포크구나. 얘는 근데 백 퍼센트 포크다. 삼서플 안 찍고 오는 거니까, 맞죠? 닌 테란이 아니야. 나 쫓아내. 테란 왕국에서. 얘는 왜 안 들고 그대로 있냐? 아직도 그대로 있어. 배터리 지는 것도 아니야. 그냥 원게이트에 막히는 그림. 심지어 막는 생더블도 아니에요. 투질투더라. <laughs>